우리 꾸꾸.
네, 저는 좀 수, 순한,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꾸꾸.
순한, 순한,
저분들 누구예요, 꾸꾸?
순한 거 골랐다가 요렇게 넘어갈 경림 씨가 아니어서 그냥 자진납세했습니다.
당연하죠. 역시 잘하셨어요. 절 너무 잘 알아요. 자,
로켓 발사 챌린지 또 해주세요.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우리 꾸꾸가 선보이는 로켓 발사 챌린지. <laughs> 자진, 자진적으로 고르셔서 준비하시고 로켓 발사! 완벽합니다. 와! 어, 지금 조한철 씨가 본인은 안 할 줄 알고 뒤에서 막 웃으셨는데 조한철 씨 나오세요.
아, 연습하더라고.
아까 연습했죠? 예. 조한철 씨, 또 그 전작에서는 가수 출신이시잖아요.
아, 예, 그렇죠.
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원래 춤을 추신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니, 왜, 아니, 왜, 무슨, 뭘, 아니, 아니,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?
맞죠? 춤 되게 잘 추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사실 로켓 발사 챌린지는 본인만의 재량으로 웨이브도 들어갈 수 있고 뭐든 하셔도 됩니다. 준비되셨죠? 로켓 발사 들어갑니다.
제가 오십이에요, 저는.
<laughs> 자, 경수 씨가 레디 액션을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 쓰리, 투, 원 아시죠?
경수를 놔두고 왜 저보고 이런 걸.
자, 어차피 다 해야 돼요.
너희들, 너희들.
다.
아, 아무튼, 예, 로켓 발사를 한번.
레디? 자, 경수 씨.
예.
자, 쓰리, 투, 원, 로켓 발사!
자, 오에 갑니다, 갑니다.
오.
발사. 우와, 이거죠?
<laughs>
이거예요. 아, 지금 최병모 씨가 너무 좋아하고 계시네요. 병모 씨 나오시죠? 자, 우리 설경구 씨가 쏘아 올린 공 너무 좋습니다. 발사. 자, 이번에도 역시 경수 씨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로켓 발사!
와,
배가 고파.
와, 이거죠? 이거예요. 자, 활용정점. 박병은 씨. 그냥 넘어갈 줄 알았죠? 자, 설경구 씨가 먼저 테이프를 끊었기 때문에 박병은 씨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로켓 발사 챌린지. 어, 중력으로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자, 이미 시작됐어. 자, 자,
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로켓 발사!
경건하다, 경건하다. 이거죠. 마무리는 도경수 씨. 경수 씨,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자, 설경구 씨가 쓰리, 투, 원 로켓 발사.
자, 쓰리, 투, 원, 고!
부끄러움은 우리 몫이야. 괜찮아. 괜찮아. 잘했어. 잘했어. 완벽합니다. 자, 어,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재미있는 질문들 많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